안녕하세요. 자원봉사활동 교육을 진행할 담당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활동은 복지관 내 어르신 대상의 미술치료 보조이며 일정은 교육 이십 분, 미술치료 구십 분, 평가 십 분입니다. 강사님의 강의를 어르신분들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옆에서 보조해 주시면 됩니다. 나눠드린 유인물을 봐주세요. 오늘 참여하신 어르신 중에는 애착물품을 갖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까만 봉투를 버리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오늘 교육은 이것으로 마치고 강의실로 가셔서 봉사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아프신 어르신들이 계실 수 있으니 아까 유의사항 잊지 말고 소중한 시간 함께 즐겁게 보내셨으면 합니다.
어, 늦어서 죄송합니다.
교육은 종료되었기 때문에 교육 자료를 드릴 테니 한번 읽어보시고 나오세요.
자원봉사자의 이해, 노인의 특성 등 다 숙지했어요. 어떤 일을 하면 될까요?
오늘 봉사자님의 역할은 어르신분들 미술작업 보조입니다.
내 가방 어디 갔어?
까만 비닐봉투 어디 갔어요?
안 쓰는 비닐봉투인 것 같아서 버렸어요.
교육 때 공유했는데요. 애착을 갖는 물건이라 버리면 안 된다고.
서면에는 안 쓰여 있어서요.
오늘 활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활동이 어땠는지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오늘 활동 어땠어요?
사전에 자원봉사자와 어르신에 대한 교육이 진행되어 어르신들과 더 잘 소통하며 활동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중간에 어르신들의 봉투가 없어지는 사건이 있긴 했지만 잘 처리되어서 다행이에요. 어르신들이 그림을 그리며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았어요.
어르신들은 다가가기 힘들다고 생각했어요. 오늘 활동을 해보니 제가 어르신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좋은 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기뻤습니다. 다음 활동도 참여하고 싶어요.
다들 활동이 좋았다니 다행입니다. 못한 이야기는 책상 위에 놓인 평가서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활동에 대해 몇 가지 공유 드릴게요. 지각을 하게 되면 자세한 교육을 들으실 수 없어요. 저도 오늘 일로 서면 자료를 좀 더 꼼꼼히 보완하겠지만 제 시간에 맞춰 오셔야 자세한 활동 안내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활동 시 휴대폰 등을 보느라 집중을 하지 못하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사항은 다음 활동 시 꼭 유의해 주세요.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 실적 입력을 위해 명단에 서명해 주세요. 꼭 해주셔야 누락되지 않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